수술 이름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아, 이쁜이수술?
네.
아, 여자가 아기 낳고 나니까 뭔가 어디가 한 군데 미워졌는데 다시 이쁘게 하는 것. 의도는 그런 것 같은데 내 짐작으로. 왜 이거 하시려고 해 물어봤더니 지금 코로나라서 출근을 안 해가지고 너무 옆에 자주 있대. 맨날 도망 다닐 수는 없어서 뭐라도 좀 해야겠다고. 그 이해가 되더라고요, 제가. 안녕하세요. 트리니티 TV 정난희 원장입니다. 아, 여러분, 이쁜이 이런 단어 산부인과에서 좀 자주 들어보셨죠? 이쁜이수술 여기 대해서 문의를 많이 하셔가지고 오늘 여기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엄밀히 말해서 산부인과에서 말하는 이쁜이수술은 질 안쪽을 좁히는 축소수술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질을 단순히 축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골반을 받치고 있는 근육을 당겨서 질을 축소시키는 그런 수술입니다. 결과적으로 출산, 노화, 비만 이런 것 때문에 늘어진 질, 골반 근육을 다시 복원시켜서 탄력 있게 회복시켜주는 그런 수술입니다. 근데 이게 왜 필요할까요? 만일 출산을 했다면은 질이 늘어나고 그리고 골반 근육이 늘어나는 거는 피할 수가 없죠. 어떤 분들은 제왕절개 하면은 안 늘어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물론 자연분만 했을 때보다는 상태가 조금 나은 건 사실이지만 주로 그 골반 근육이 늘어나고 질이 늘어나고 하는 거는 아기를 이제 임신하고 있는 임신 십 개월 내내 이렇게 생기는 일이기 때문에 제왕절개를 받으셨다 해도 질이나 골반 근육이 늘어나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어떻게 쉽게 생각하면 마치 고무풍선을 한번 불었다가 바람이 빠지고 나면은 약간 흐물흐물해지는 그런 상태? 아기 낳고 나서 많이 문의하시는 게 부부관계 다시 시작하기 전에 괜찮을까? 이런 불안함은 다 있으신 것 같아요. 질도 생체 조직이기는 하지만 탄성이 완전히 복구되진 않거든요. 그래서 출산하고 나면은 질 이완이 생기고 이 이완된 질은 몇 가지 문제를 만들게 되는데요. 대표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성관계 할 때 조여주는 이 질 탄력, 어, 성감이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. 특히 뭐 G스팟이나 B스팟 같이 특정 부위가 자극되지 않은 경우에는 관계 만족도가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쁜이수술의 원래 목적은 단순히 좁히는 게 아니라 성관계에서 성적인 만족을 임신 전과 같은 그런 상태로 돌리고 싶다. 이제 그래서 탄력을 만들고 거기에 제일 큰 목적이 있는 거겠죠. 근데 이 수술을 하시러 오시는 분들이 그냥 이쁜이수술만 필요한 게 아니라 소변이 다 샌다고 하세요. 어디 가서 웃기는 얘기를 해도 웃지를 못하겠다. 밖에 나가서 기침이나 밥 먹다가 재채기 해도 걱정돼서 패드하고 다닌다. 이런 분들 많고요. 네, 진료 보면은 대부분 노화, 폐경, 복부 비만, 출산 이런 복압성 요실금인 경우가 많아서 사실 이 문제가 다 생기는 게 한 사십 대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출산 이후, 그리고 또 점점 살이 찌잖아요. 이제 그것 때문에 생긴 이제 골반 이완, 질 이완, 또 그때 함께 생기는 그 시기에 같이 생기는 복압성 요실금, 이게 다 이렇게 복합적으로 이게 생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골반 기능 부전이라고 그러죠. 이제 이런 것들을 함께 해결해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환자분들 이렇게 보다 보면은 질성형 수술이랑 요실금 수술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아, 수술을 해야 되겠네 딱 결정하시는 분들이 일 번으로 물어보시는 게, 아, 이 수술 안 아파요? 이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애 낳는 것보다 더 아픈다는데 아프면 못해요. 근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 애기 낳는 것보다 더 아프지 않습니다. 요실금 수술 같은 경우는 거의 통증이 없고요. 그리고 요실금 수술을 받은 이후에 바로 즉각적으로 요실금 증상이 회복이 됩니다. 그 실제로 골반 근육을 당겨주는 질성형 수술이 사실 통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, 보통은 한 이, 삼 일까지 좀 통증이 있다가 그 이후로는 점점 통증이 많이 줄어들고, 좀 쉰다 하더라도 한 이, 삼 일 정도 쉬시고 나서는 다 출근도 가능하고 일상생활 충분히 가능하니까 수술을 벌벌 떨면서 받았는데 아, 생각보다 안 아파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이게 골반이 딱 잘 받쳐주고 해야지 코어를 딱 잡는다는 게 있죠. 사람이 내 중심을 잡고 내 자세를 잡는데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줍니다. 이제 수술을 언제 받는 게 좋을까요? 아기 낳고 나서는 적어도 다 회복된 다음에 한 육 개월 정도는 지나서 하시는 게 어떨까? 아, 중년에 부부관계가 좀 소원해진 것 같다. 오랫동안 남편이랑 소원했는데 이 수술을 받고 내가 좀 여자로서의 좀 자신감을 회복해서 다시 좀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. 이런 걸 얘기하기도 하고, 제가 그걸 도와줄 수 있으면은 저도 큰 일을 하는 거죠. 중년에 수술을 하게 될 적에는 질 입구만 과도하게 좁히는 그런 방식으로 수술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수술을 받고 나서 아파서 관계를 못한다, 또 이걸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, 이제 그런 부분을 이렇게 나이와 신체 상태를 맞게 수술을 좀 진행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수술을 뭐 아무렇게나 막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좀 신중하게 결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, 중년기에 어떤 그런 내과적인 질병, 만성 염증 질환이나 면역 질환이나 아니면 혈관 질환이나 뭐 당뇨라든지 이렇게 수술 회복이 조금 더 어려운 그런 상태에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수술 전 뭐 검사나 평가를 해서 또 조절돼야 되는 그런 지표를 또 잘 확인하고 진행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. 또 이런 만성질환이나 염증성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회복하는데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. 저는 질성형 수술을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제 한 오십오 세 정도 되시고 폐경하고 한참 지나셨는데, 제가 이렇게 진찰을 해봤을 때 골반 근육도 굉장히 얇고 질 점막도 되게 얇고 조직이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. 말씀하시는 그런 증상이 성교통증이나 그리고 건조감 이런 걸 많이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사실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수술을 보다는 질 tightening 레이저를 먼저 시행하고, 그리고 어, 질 안쪽을 좀 촉촉하고 탄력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주사 같은 치료를 하는 것이 수술보다 이런 경우에서는 좀 더 부담도 적고 회복도 잘 되고 효과도 좀 더 빨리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뭐 상담한다고 다 수술하라 이렇게 말씀드리진 않습니다. 오늘 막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쁜이수술, 질 성형수술, 질 축소 수술은 단순히 어떤 뭐 미용으로 하는 수술은 아니고 삶의 질과 성적 만족도, 나아가 요실금 증상까지 함께 개선할 수 있는 중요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과 상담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의 그 중년기 여성의 삶이 훨씬 더 건강하고 편안해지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
이쁜이 수술하고 나서 또 출산할 수도 있잖아요.
네. 또 할 수 있죠.
아, 재수술하시는 경우도 있어요?
제 수술도 많이 하죠.
출산 안 했는데도 이쁜이 수술이 필요하신 분들도 계세요?
그런 경우 있는 것 같아요. 막 성관계 일찍 시작해서 본인 스스로가 내가 예전보다는 많이 이완이 됐다.
아.
그리고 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으면서 힘을 많이 주는 습관, 그런 거 하면은 실제로 출산 안 했는데도 얇고 약해진 분들이 있어요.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고 그냥 비수술로 쁘띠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거죠. 그 삼, 사십 대 때는 너무 먹고 사는 게 바빠서 애 낳고 나면 애 키우는 동안에 성관계를 잘 못해요. 갱년기 정도 되면은 애들이 다 크고 나고 사회적으로 생활 기반이 있고 그러면 여유가 좀 생기면 그때 뭔가 여행도 다니고, 예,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
거기까지 좋아지는 마음도. <laughs>